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 토요일이고요. 시간은 10시 25분입니다. 집안일 좀 하다가 나왔고요. <laughs> 살짝 피곤해서 좀 더 늦게 나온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네요. 일단 집 근처에서 콜이 하나 있어가지고 일단 요거 김포 가는 콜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동구 백석동입니다. 자, 아까 인트로 영상 때 마산동 간다고 했는데 왜 제가 여기 백석동에 있을까요? <laughs> 갔는데 중복 접수를 한 그런 경우였고요. 일단 먼저 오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제 거 그냥 취소하고 그 일행분들 중 한 분이 현금콜로 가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조금 상황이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일단 그분 거는 빼고 <laughs> 다른 그 옆에 다른 일행분 거 잡고 왔습니다. 이게 중복 배차 같은 경우에는 갔을 때 손님의 태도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뭐 본인은 취소했는데 그 대리운전 회사가 잘못한 거다 이런 식으로 발뺌 하는 경우는 그건 좀 옳지 않은 그런 행동인 것 같습니다. 어찌 됐건 기사님이 거기까지 오셔서 고생을 하신 건데 그거를 딱 콜센터한테만 모든 책임을 회피하고 자기는 잘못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거는 경우에 좀 어긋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그럴 경우에는 뭐 취소비를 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먼저 아, 죄송하다 이렇게 이런 상황을 만들어 드려서 죄송하다 뭐 이 정도 제스처만 해주셔도 크게 뭐 기분 상하지 않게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녹번동 가는 거 잡았고요. 일단 이거 운행 마무리한 다음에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은평구 녹번동입니다.
오는 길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국도 타고 오는 거였고, 하나는 강변북로 이제 타고 오는 거였습니다. 강변북로 타고 오는 게 한 7km 더 돌아서 오는데도 3분이 더 빠르더라고요. 조용히 강변북로로 달렸습니다. 확실히 이 길이 멀어도 운전하는 게 이렇게 정차나 이런 게 없으면은 훨씬 더 피로감이 덜하다, 이런 거는 몇 년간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서 느끼게 된 그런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불광역 인근인 것 같고요. 불광역에서 연신내역까지 이제 한번 보면서 다음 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입니다. 아까 그 불광역 인근에 있다가 응암역이었나? <laughs> 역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역 근처에서 콜이 떠서 일단 잡고 넘어왔고요. 또 지금 다시 <laughs> 그 무슨 역이에요 이거? 아, 맞네요. 응암역. 응암역에서 또 맞춤 콜이 들어와서 일단 그쪽으로 빠르게 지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일산 동구 식사동입니다. 와, 서울 갔다가 다시 <laughs> 일산으로 끌려왔습니다. <laughs> 벗어날 수가 없네요. 일단 일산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슬금슬금 저쪽 라페스타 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 뭐가 하나 얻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 떠 있는 거는 뭐 선유리, 문산 <laughs> 이쪽 가는 거 보이긴 하네요. 또 파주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고난의 행군이 시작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오늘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버프를 믿고 다음 콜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입니다. 어우, 여기 오랜만에 와보는 곳인데, 여기가 그 까치산역과 화곡역 사이에 있는 그 산 꼭대기입니다. 와, 여기 진짜 거의 한 십몇 년 만에 와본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이쪽은 아무리 이 지역 사는 분들이라도 올 일이 진짜 없어요. <laughs> 뭐 지나간 옆에 그 화곡 터널인가? 그거를 많이 지나가지 이 산 위쪽으로 올라올 일이 없죠, 아예. 저도 예전에 무슨 다른 일 할 때, 그때 와본 적이 있었던 거고 그 이후에 처음 와보네요. 어쨌든 아까 동국대병원에서 운 좋게 <laughs> 잘 잡고 넘어왔습니다. 원래는 라페스타까지 천천히 라이딩 하려고 했는데 사거리를 딱 지나자마자 <laughs> 어떻게 콜이 딱 잡혀가지고 역시 빨리 이동하면은 요런 거를 잡을 수가 없는 거죠. 어우, 여기 콜을 또 바로 잡았네요. 연수구로 이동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입니다. 와, 원래 화곡동에서 연수동 오는 콜을 잡았는데 중간에 경유 두 군데가 생겨서 경유지 두 군데 들렸다가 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놀랍네요. 경유 요금이 <laughs> 뭐 저는 적절하게 잘 받은 것 같은데 카카오 대리로 지금 호출을 주소 찍어서 확인했더니 거의 1시간 운행을 추가하는데 비용은 한 2만원? 2만원 <laughs> 더 늘어나는. 물론 이제 그거를 보고 잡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렇네요. 1시간 운행, 한 1시간 한 10분 운행에 55,000원. 네, 포인트도 아니고 55,000원으로 찍히더라고요. 아, 요즘 같은 시기에는 당연히 <laughs> 누구든 잡으시겠지만, 야, 이거 현금으로 받기 잘했네요. <laughs> 어쨌든 저는 이제 연수구 왔으니까 여기 인근 돌아다니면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노원구 상계동입니다. 아, 연수구 맥도날드. 항상 저는 연수구청 가면은 맥도날드 가서 이것이든 저것이든 하나 시켜 먹습니다. 예, 거기서 대기하다가 여기 지금 상계동 오는 거 떠서 망설임 없이 눌렀고요. 아까 보니까 인스파이어에서 굉장한 콜들이 막 뜨더라고요. 오늘 무슨 인스파이어에서 행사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인스파이어에서 뭐 합정 가는 거 한 6만원, 뭐 수원 8만원 막 이런 것들 많이 떴는데, 뭐 실상 <laughs> 인스파이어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구경만 했고요. 보니까 트루카가 <laughs> 그 인천 2공항이었나? 거기 한 열 몇 대가 있더라고요. 아마 인스파이어 노리고 가신 분들이 다 거기다가 <laughs> 주차해놓고 예, 가신 것 같습니다. 아마 트루카 이용하실 분들은 인천공항 가서 <laughs> 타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해가 점점 뜨고 있는데, 여기서 집 쪽 가는 거 하나 좀 잘 탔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면 그냥 왕건이나 <laughs> 좋은 거 하나 타고 내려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다시 콜 잡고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남양주시 다산동입니다. 와, 아까 영상 끝내자마자 그 노원역이었나? 하여튼 그 먹자 쪽에서 콜이 하나 떠서 바로 잡고 넘어왔고요. 벤츠 GT 차량이었는데, 역시 엄청 좋네요. 어제 탔던 벤틀리인가? 그거보다는 엔진음이 조금 아쉽지만, 근데 전체적인 밸런스랑 나가는 느낌이 어제 벤틀리 탔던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게 잘 타고 온 것 같습니다. 밟으니까 그냥 아주 쭉쭉 나갑니다. <laughs> 자, 아까 보니까 별내역에서 운서역 가는 거 5만원 하나 떠 있었는데, 그냥 그거 잡고 갈까 고민했는데 사라졌네요. <laughs> 일단 이제 지하철 다니는 시간이 됐으니까 지하철 타고 경의중앙선 타고 쭉 들어가서 이태원이나 이런 데서 복귀콜 한번 노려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 야당역입니다. 와, 아까 어디였더라? 하여튼 다산인가? 거기서 이제 계속 경의중앙선 타고 한남역까지 와서 한남역에서 대기하다가 파주 가는 콜 한번 잡았었는데, 무슨 운행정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오류 뜨면서 <laughs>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한 30분 보냈죠. 결국은 그대로 <laughs> 경의선 또 타고 <laughs> 왔고요. 홍대에서도 하나가 안 뜨네요. 야, 일산 파주 복귀하는 거 너무 힘듭니다 진짜. 물론 대중교통 이용하면은 어렵진 않죠. <laughs> 오늘 그래도 늦게 나온 것 치고는 연계랑 뭐 경유도 괜찮았고 정말 다산 갈 때까지 잘 탄 것 같아요. 예.
다산에서 마무리를 좀 화끈하게 못했던 거, 그리고 거기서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긴 했는데, 일요일 이번에는 조금 일찍 출근해 보려고 그래도 좀 일찍 들어온 것 같습니다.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네, 그래요. 일단 이따 저녁에 빠르게 편집 마무리하고 오늘은 조금 더 오늘보다 일찍 출근해서, 일찍 출근하면 과연 어떻게 뭔가가 달라질지 한번 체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그럼 어제 저녁에 달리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따 저녁에도 모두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안전하게, 편안하게 밤길을 밝혀주는 그대 대리기사님, 불빛 가득한 도로 네 곁에 서 있어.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 대리기사 덕에 맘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